아, 유튜브 세계를 휴머니티와 리얼리티만이 존재하는 세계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청소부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그 뭐냐, 어, 비티에스의 그 대장, 사장 <laughs> 방시혁 씨와 어, 아름다운 여캠들의 외유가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논란이 될, 이게 막 이제 또 다른 기사들이 다 거기에 묻혀서 지나가잖아요. 근데 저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성인들끼리 그 뭐, 그 데이트를 했다는 게 왜 거기에 사람들이 정신이 팔려야 되죠? 저는 그게 이해가, 전혀 이해가 안 가요. 예. 물론 부러울 수는 있어요. 예. 그 뭐 나이 많고, 어, 나이 많고 부자인 남자와, 어, 젊고 아름다운 여자들의 데이트. 뭐 남자로서 부러워할 수는 있겠죠. 그 저는 하나, 하나도 전혀 부럽지도 않지만. 근데 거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친 관심을 보인다는 게 저는 한국 사회가 좀, 음, 좀 폐쇄적이고 좀 이상하지 않나. 반대로 부자 여자와, 어, 잘생기고, 어, 젊은 남자와, 어, 데이트를 즐긴다. 아니 뭐, 어, 진실이 어떻게 됐든 간에, 음, 그렇게 한다 해도 저는 전혀 그거에 대해서, 어, 열광하고 막 또 분노도 하고 부러워도 하고 뭐 다양한 감정들이 거기에 있을 수는 있지만 거기에 그렇게 몰입해가지고, 어, 다른 기사들을 다 지금 정말로 꼭 필요한, 아, 주가 조작 사건과 코인 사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거기에 묻혀가는 게, 아, 개탄스럽습니다. 예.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 전혀, 어, 부러워하지도 말고 뭐 신경 쓸 필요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그게 불륜이나 뭐 또 이렇게 뭐 그 유괴에 의한 뭐 이런, 이런 거나 착취나 이런 거라면 반드시 문제를 삼아야겠죠. 예. 내가 엔터테인먼트 이 대표니까 너 너네들, 음, 내 밑으로 와. 어, 그리고 내 놀이개가 돼. 그러면은 너희들 그 뭐지? 이거 또 데뷔시켜주고, 어? 스타 만들어줄게. 만약에 이런 문제라면, 이런 것이 밝혀진다면은 막 분, 공, 공분을 사고 막 뭐, 뭐 이렇게 해야겠죠. 예. 막 까발리고 막 그래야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 걸로 지금, 어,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건 그 그냥, 어, 그냥, 음, 바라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어쨌든 이건 그렇고. 아, 그리고 어, 김세의 씨가 구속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이렇게 예언해달라는 댓글을 봤습니다. 구속될 겁니다. 예, 저는 구속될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아, 그것이 어, 제가 볼 때는 채 석 달이 걸리지 않을 것이고, 어, 예, 제 그림은 그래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음, 올바른 음, 방식은 뭐냐면, 어, 김세의 씨는 구속이 되고, 어, 구속이 되고, 어, 실형을 살고, 음, 실형을 살게 되고, 그리고 쯔양 씨는 한 백 일간의, 백 일간의, 아, 저번부터 세서 백 일이에요. 어, 한, 한 달 전부터 세서 백, 아니, 한 달이 아니, 한 이 주 됐나? 어, 한 이 주, 이 주 됐다 치고, 거기에서부터 세서 한 백 일간의 그 휴식 기간, 그리고 자기의 상처를 달래는 기간으로 삼고, 그 후에는 복귀를 하는 것이, 예, 제가 생각하는 그림입니다. 틀림없이 쯔양 씨는 복귀를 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약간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 그렇게 알고 있지는 않겠지만, 예. 어, 쯔양 씨가 소속사를 바꾸면서 문레빌에서 지금 있는 소속사로, 어, 바꾸면서 문레빌이라는 회사는 그 이동현 씨의 언니가 가져가고, 음, 상속을 받았고, 그리고 실제로, 어, 이, 이 지금 소속사에서 소송을 제기를 해서 못 받은 돈, 이제 그, 거기 이제 방송에 나와 있는 걸로 얘기했을 때 사십억 중에 십칠억을 돌려받았습니다. 음, 십칠억을 돌려받았고, 그리고 그것은 이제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였겠죠. 예. 운영을 하거나 하고 있거나 그렇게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쯔양도, 쯔양 씨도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어느 정도 피해를 회복을 했고, 음, 회복을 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해명 영상들을 통해서 자신의 억울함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쯔양 씨의 복귀를 예언하는 근거는 그거예요. 그렇다면은 쯔양 씨도 그렇게 나약한 여자만, 여자이지는 않다라는 거죠. 스스로를 보호할 줄 알고 스스로가 어떻게 나아가야지 자기의 삶을, 어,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쯔양 씨가 어, 반드시 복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해야만, 그렇게 해야만 후배들이 비슷한, 뭐 역사적으로 몇천 년간 그런 사건들이 지속돼 왔으니까 앞으로도 그런 사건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런 상처받는 여성들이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잖아요. 그런데 상처받은 사람은 숨어야 하고 상처를 준 사람은 어, 아, 이번에는 그분은 자살을 했지. 사, 이제 다른 사람들 지금 이 차, 삼 차 가해를 하고 있는 어, 이거 말로 이 차, 삼 차 가해를 하고 있는 어, 김세의 씨라든지 뭐 에스티비씨라든지 뭐 또 무슨 모사들? 별의별 놈의 채널들이 막 생겨가지고 뭐 이 차, 삼 차 가해를 하고 있죠. 또 진짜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들은 것 중에 하나는 쯔양이 중국 간첩들의 후원을 받고 있다. 이게 진짜 이런 이야기를 떠버리는 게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아, 정말 어이가 없네. 쯔양이 중국 이름이라서 중국 간첩들의 예, 본거지에서 나오는 자금과 뭐 후원과 이런 것들로 무슨 천만 유튜브가 됐다. 이 천만 유튜브 세고 셌어요. 많아요. 먹방 채널 중에 천만 유튜브 하는, 저도 몰랐지만 모르고 있다가 저는 이제 먹, 먹방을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먹방은 그, 그렇게 많이 먹는 먹방은 저는 위험천만하고 자신의 몸을 해하면서 그렇게 먹는 것 같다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걸로 이렇게 돈을 번다는 거 사실은 솔직한 얘기로 제가 좋아하는 채널들은 아닙니다. 전혀. 예. 제가 좋아하는 채널이 아니라고, 아니라고 여러분들도 싫어하라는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예. 그분들도 그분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고 희노애락이 있고 그런 거죠. 전 존중, 제가 좋아하지 않는다 뿐이지 존중하기는 해요. 예. 그래서 음, 어쨌든 그렇고 제가 어, 정리를 하자면은 김세의 씨는 여러 가지 죄목으로 어, 구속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예. 아, 그, 장담한다. 그리고 어, 쯔양 씨는 음, 이것도 석 달 이내에 이루어질 거고 구속도 어, 쯔양 씨는 석 달 열흘 이내에 복귀를 할 것이다. 그리고 쯔양 씨가 그렇게 약한 여자만은 아니다. 뭐 독하다 이런 뜻이 아니라 당당한 여자로서 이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이번에 기회가 아, 찾아왔다. 그러니까 쯔양 씨는 어, 뒤로 숨지 말고, 상처받은 사람이 뒤로 숨지 말고 다시 당당하게 나타나서, 예, 먹방을 좀 더 예쁘게, 더 고상하게, 더 사연이 있는 그런 집들 찾아다니면서, 어, 먹방을, 어, 우아하게, 예, 운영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뭐 첫 번째 얘기했던 그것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방시혁 씨가 누구를 만나든, 방시혁 씨가 범죄, 자기의 어떤 돈과 권력을 이용해서 범죄를 하지 않는 한 어떤 여자를 만나건 어떤 남자를 만나건 뭐 예쁜 남자를 만나건 예쁜 여자를 만나건 그거 우리가 그것 때문에 막 그, 어, 지금 신, 정말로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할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인 사기에 대한 것들이 뭔 기사가 안 나와요. 안 나와. 음, 안 나와. 왜? 수사 결과도 나와야 되고 수사 진행 상황도, 어, 사람들한테 공개해야 되고 막 그런데 안 나와요. 저는 이것이 답답할 뿐입니다. 네. 아무튼, 어, 우리가 그 어떤 그 부안해동 하면서 부안해동 해가지고는 어떤 중요한 기사를, 기사들을 놓치고, 그런 기사 나오면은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예, 추천 눌러주시고, 그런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고, 어, 이상하게 우리가 관심 안 써도 돼야 되는, 예, 어, 돈 많은 사람들의 어떤 그 뭐야 외유, 뭐 연애라고 단정 짓기도 그렇잖아요. 그냥 같이 가, 걸어간 것 뿐인데, 어, 사진 찍어준 것 뿐인데, 어, 그런 거에, 에, 신경 쓰고 뭐 이렇게 관심 가지고 할 필요는 없더라. 예, 그 얘기를, 어, 하고 싶었습니다. 안녕.